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모마가 미쳤어요. 신행템을 자꾸 찍어냅니다. 이번에도 두 개나 찍어냈습니다. 다이아 호출 수리검, 뭐 줄여서 다호검. 내 랜드마크 도착 및 지적 건설 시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선택한 내 지역 및 팀 지역의 올림픽 개최하고 내 랜드마크 도착일 경우 라인 내 모든 상대에게 표식을 생성하고 호출, 내 턴 시작 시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표식이 있는 상대의 라인으로 순간이동, 나에게 적용되는 해로운 효과를 육십오 퍼센트 확률로 방어. 요거고요. 슈퍼쉴드 대강하보드 쉴대보 오십오 퍼센트 확률로 슈퍼쉴드 충전 최대 이 단계, 미발동 시 십 퍼센트 성장, 내 턴에 내 랜마 도착 시 육십 퍼센트 확률로 대강하, 상대 지역 도착 시 팔십삼 퍼센트 확률로 통행 면제 후 라인 내 가장 가까운 민지역 이동 이 회 제한. 요 두 종류 템이 출시가 됐고요. 이 두 종류 템을 얼리버드이벤트 이월 십일까지 단 하루 정도 기간이 있는데요. 이거를 이 기간 안에 뽑을 경우 감속방어 영빛을 백 퍼센트 확정 지급합니다. 그래서 엔간에서는 요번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지금 참여해서 뽑는 게 이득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 밖에 뭐 유티바, 트셔틀, 데블건, 초속슈, 버슈, 불장, 차이건, 네, 요렇게 일단은 리스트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별사탕 슈퍼 까고 보관함 까가지고 한번 리뷰를 좀 해볼게요. 템을 좀 뽑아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일단 행템 모두 밖에 갈게요. Very go. 엘린에 좋아 보인다고요? 다호검? 그러니까 끌땅이 이미 있는데 끌땅 능력은 조금 포기하고 쉴드 제거용으로 좀 챙긴다? 어, 상상이 안 가는데 써봐야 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개 획득. 슈퍼 뽑기권 선택 박스도 싹 다 받아볼게요. 이번에 슈대보 템 좋아 보이네요. 네, 면제 이 회에 플러스 대강하에 슈퍼실드까지 알짜배기 옵션들이 다 융합이 돼있죠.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열일곱 개까지 모았고요. 자, 이제 그러면은 어떤 쓸만한 템이 있는지 한번 블루스택으로 아이 쇼핑 해보겠습니다. 갑니다. 이번에 잠깐만, 출석부에서 밤하늘의 유배왕의 하늘섬 출석만 해도 주는 게 있구나. 이거 도감에 있나요? 아, 여기 있구나. 원은 뭐고 투는 뭐야? 투는 칠십 퍼센트 확률로 앞뒤 선택, 팔십 퍼센트 요인도 유배 일 회. 원은 그냥 유눌섬하고 동일하네? 근데 이게 어떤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이게 원, or, 투 중에서 하나가 랜덤으로 나오는 건데요. 유눌섬하고 찐 유눌섬이랑 동일한 거 나올 확률이 일 퍼센트고 보급형 나올 확률이 구십구 퍼센트구나. 야, 일본어 나부랭이 좋겠는데? 똥 유눌섬보다는 밤늘섬 투가 더 낫네. 어, 똥 유눌섬보단 낫네, 투가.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도 어떤 결포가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십이만 구천 원에 아홉 종 선택, 그리고 칠천 다이아. 아, 일단 지금 당장 너무 좋아 보이는 건 슈대보. 이거는 안 좋을 수가 없는 템이에요. 쉴드에 대강하에 빈땅 이동, 통행료 면제, 다리검. 이거는 지금 당장은 샌디 말고는 불필요해 보이는데 또 필요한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고요. 당장 끌리진 않습니다만 요건 일단 질러볼게요. 예. 자, 십이만 구천 원. 보드면 페인트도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보드가 통행료 이 회 면제 후 빈땅 이동. 이게 보드지 페보의 페인트랑은 좀 별개인 것 같아요. 페보는 그래서 페인트 보드라고 페인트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죠. 이거는 몇 퍼예요 여러분들? 만 오천 원짜리. 아, 사 퍼예요. 예, 요거는 패스. 제가 옛날처럼 수익이 아주 많으면은 뭐 방송용으로 지르겠는데 약간 이제 좀 실용적으로 해야 되는, 알뜰살뜰하게 써야 되는 수익밖에 안 돼서 패스하도록 할게요. 자, 영빛은 뭘 파지? 사십에서 육십 마방 만 오천 원. 요건 일단 구천구백 원짜리 요건 구매할 만할 것 같다. 아, 꼬냥님 별풍선 이백 개 감사합니다. 후! 후! 쩌이 쩌이 쩌! 고마워요. Very good. 육십 회방이 육만 오천 원. 야, 무인도 유배 구십을 사천오백 다이아까지. 야, 이 미친놈들. 일단은 이만 삼천 원 포충강탈 요거는 요거는 좀 탐나네요. 요거는 한번 좀 사놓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마방도 만 오천 원짜리 요건 하나 사놓자. 일단은 요 정도까지 구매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 십칠만 구천구백 원 질렀나요? 십팔만 원이라고 치고 총 과금액 일억 오천사백이십육만 원 됐고요. 자, 그러면은 이벤트 리뷰 출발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선택. 일단은 슈대보 고르도록 하고요. 감속방어 오케이. 요거 딱 계정당 한 번만 주나요? 아니면 행템별로 주나요? 아, 이미 끝났네. 딱 한 번밖에 안 주나 보네. 더는 안 주나 보다. 저기 행템 뽑을 때마다 줘버리면은 조금 너무 해자긴 하죠. 일단 풀강 찍도록 할게요. Very good. 남는 걸로 다리검을 뽑으면 될 것 같고요. 자, 본격적으로 다이아 먹방 가보겠습니다. 두 개, 꼴랑 하나, 두 개, 음, 스물여섯 개까지는 노렸군요. 일법도 한번 가볼까? 각페보랑 슈대보랑 같이 끼면은 면제 네 번 할 수 있나요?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새끼. 저는 그냥 슈법 갈게요. 슈법이 뭐 그렇게 잘 나온다는 느낌도 없고 생각보다 재료가 그렇게 잘 나오는 느낌은 아니네요. 자, 열여덟 개만 더 먹으면 됩니다. 열여덟 개 가보자고요. 천다이아당 하나씩 나오네. 어, 존나 안 나오긴 하는구나. 자, 이제 여덟 개 더 먹으면은 네, 시도해볼게요. 일법 다시 한번.
비슷한 것 같은데요. 특별히 뭐가 더 낫다 이게 아니라 이번 이벤트 확률 자체가 그냥저냥 별로인 걸로. 자, 두 개 더 노리면 되는군요. 두 개. 이번 실행템 둘 다 뽑아놓는 게 나을까요? 저는 혹시나 몰라서 두 개 뽑으려고요. 당장 끌리는 건 슈실보고 다리검은 글쎄 그렇게 끌리진 않는데 안 뽑아놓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보통 뭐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이아 거의 다 쓰고 마흔여덟 개 모았고요. 가보겠습니다. 태양을 여덟 개 먹으면 끝나죠? 네. 아! 구십이 대 팔 퍼인데 떠버렸네. 자, 좋습니다. 삑사리 한 번이 떴기 때문에 좀 더 깊숙이 가야 될 것 같고요. 다만 천오백 개로 이게 여섯 개를 못 뽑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둘 중에 간방 어디에 넣는 사람이 승자가 될까요? 스바의 칠십 천지 끝 고민. 간방을 넣는 이벤트 기간이 언제까지죠 혹시? 이월 십사일까지면은 오 일이라는 시간이 남았군요. 요거는 천천히 조금 존버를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야, 하나도 안 나왔네. 이렇게 되면은 패키지를 좀 뭘 하나 좀 사야 될 것 같네요. 패키지를 좀 사야 될 것 같고, 잠깐만 다시 블루스택을 들어가 볼게요. 베리꼬. 만 오천 원짜리 한 두 개 정도 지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요거 한번 그럼 두 번 정도만 질러볼까요? 삼만 원 추가 현질했죠. 총 과금액 일억 오천사백이십구만 원으로 늘어납니다. 자, 사 퍼센트 확률인데 과연 나올 수 있을 것인지 결과는? 나 슈퍼 이십 개. 자, 한 번 더. 결과는요? 이번에도 이십 개입니다. 이십 개짜리를 두 번 다 까면은 약간 조금 손실 아닌가? 하나만 깎게요. 두 개를 다 깔 계획이면은 그냥 모두 밖에 눌러서 행템 눌러버리면 되는데 하나만 까볼게요. 안 되겠다. 두 개 다 까야겠다. 개수 부족됐어요. 네, 두 개 다 깠어, 다 깠어. 아! 그래도 한 개가 부족하네. 야, 슈법 사십 개 오픈했는데 다섯 개면은 이번 이벤트 확률이 얼마나 별로라는 게 보여지는, 느껴지는 실정인 것 같습니다. 남은 하나는 일법을 가야겠죠. 네, 레더님이 제가 볼 때는 엄청 다이아 절약하신 것 같습니다. 자, 됐습니다. 이제 뭐 태양을 뽑아서 끝났고요. 다리검까지 얻었어! 얻었어! 자, 다리검까지 얻었고요. 영빛은 스스뿔 공격으로 갈게요. 베리꼬. 자, 좋습니다. 이 새끼들! 야, 이제 딱 마무리 하려니까 세 개 줘버리네. 야, 아까 슈실보드 저격했을 때 줬으면 얼마나 좋냐. 어? 이거는 제가 이벤트 끝날 때까지 어차피 뭐 얼리 어답터 이벤트도 끝났겠다. 이건 제가 열심히 슈법, 별사탕 슈법 까면서 한번 한 바퀴 더 각을 좀 재볼게요. 더 이상의 추가 다이아는 안 쓰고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어, 얘는 풀강이 안 되네요. 얘는 노강 상태가 끝인가 봅니다. 얘는 강화 자체가 안 돼요. 아, 나 이런 템들 싫은데. 저 노강템들 되게 별로입니다. 찾을 때 힘들어요. 이거는 네, 다들 한 번쯤 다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 노강템들은 찾을 때 저 밑에까지 내려가야 돼요.
정말 물론 뭐 검색을 생활하면 되는데 그 검색조차 귀찮아하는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여간 귀찮은 게 아니긴 해요. 아, 그때 랩대님 아까 다리금 안 뽑으신다 하지 않았나요? 샌디용인 것 같아서 샌디한테 더 이상 투자를 안 할 거다라고 해서 안 뽑으려고 했는데 혹시라도 나중에 재평가받아서 샌디용이 아닌 타 캐릭한테 좋은 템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일단 뽑았고요. 당장 끌리는 거는 슈데보인데 이건 안 뽑아놨을 때 약간 나중에 후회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뽑아놨어요. 당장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샌디 코스튬 투 줘서 샌디 떡상한 거 아닌가요? 그래도 마널한테 안 되더라고요. 마주방에. 이 캐릭은 그냥 마주방에서 쓸 거면 마널한테 그냥 지어야 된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 마주방이 아닌 다른 맵에서 쓰자니 후턴 잡으면 무조건 이겨요. 근데 선 잡으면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캐릭 자체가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그냥 후턴 잘 잡으면 승률 잘 나오는, 마주방에선 그마저도 안 되고, 그래서 좀 메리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자, 아무튼 뭐 야누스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지금 야누스가 여러분들, 야누스 현존 최강 세팅이 유티바, 슈실섬, 다불건, 슈대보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초늘섬이군요. 초늘섬. 제가 잘못 말했습니다. 유티바랑 초늘섬이에요. 자, 그래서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유티바에 마방을 끼고, 초늘섬에 면제업이 있네요. 제가 면제업을 끼고, 그 다음에 슈대보 끼고, 다불건. 배잠은 내장하고 있으니까 야누스가. 그러면은 유티바의 마방 말고 하나 더 있는 걸 껴야 되겠네. 아, 신무탈 돌리면 되겠다, 유티바. 그러면은 슈대보에 간방을 넣고, 간방은 있어야 되니까 유티바의 펌이 들어가면 되나요? 그러면은 되는 거죠. 그럼 슈대보에 간방을 넣어야 되겠네요. 그쵸? 제가 감속방어가 이미 두 개가 있긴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일단 전용 영빛은 기간이 짧다 보니까 여기다 일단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 여기다 이걸 넣을게요. 카강보석이구나. 대출이 아니라. 그러게 대출이 없네. 이러면 일단 얘를 돌려서 펌은 좀 달아봐야 되겠죠. 공격영비 바로 한번 갈겨보겠습니다. 갑니다. 달아! 자, 돌리고 돌리고 에이에스에스플 넣어볼까요? 아, 나 야누스의 보석덱 안 뚫었나 혹시? 아, 안 뚫었네 야누스는. 자, 에이에스에스플 등을 넣어볼게요. 펌 노려야 되니까. 음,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어, 영비치도 없나? 펌이 없어. 아까 엑스핑 난 거 받아오세요. 안 받았나? 아, 받았네요. 예, 이미 받아왔고요. 야, 펌이 없어서 난감됐어요. 초늘섬에 유배를 끼는 건 에반가? 초늘섬에 유배를 끼고 뚝배기를 다른 걸 쓰는 건 에바일까요? 야누스 미러전에서 힘들까? 꼭바! 잠깐만, 야누스는 꼭, 꼭바가 필요 없나? 꼭바에 펌이 있긴 있는데요? 이러면 대출이 없네? 얘, 얘 자체가 꼭두각시 있지. 그치? 아, 난감됐어요. 유티바가 맞는 것 같다고요? 펌만 달면 맞죠. 예, 펌만 달면은 맞는 선택이죠. 펌이 없어서 문제는. 아, 이럴 줄 알았으면은 그때 팔십 펌 사놓을 걸 그랬구나. 요번에 팔십 펌이 없네 지금 제가. 팔십 펌이라 좀 쓰면 좋은데. 아, 하필이면 다불건의 배잠이냐. 진지하게 방티바? 야누스의 방전이라. 꼭두각시를 못 만든 상태에서 상대방을 끌고 올 경우 메리트가 아예 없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네, 좀 이색적인데 <laughs> 아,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보조비 안 되니까. 일단 한번 해보고 뭐 가보도록 합시다. 멀티버스 투. 그냥 꼭바 쓰라고요. 야누스 꼭두박씨랑 다른 개념이니까. 그죠? 약간 라인 감속 대용으로 나쁘지 않죠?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꼭바다. 어, 꼭바로 바꿀게요. 갑니다. 어, 모마 큐브 먹티범, 슈실바 펌, 속늘섬 파바, 유드론 배잠, 다불건 세별급.
주사위 전수 순서를 정합니다. 차례네요.
자, 저는요 꼭바의 구십오 펌, 초늘섬의 유배옥, 슈대보의 간방, 다불건의 마방입니다. 이렇게 꼈고요. 카강 보석입니다. 카강 칠십 회청.
랜드마크 건설. 더블 이
스케줄을 왜 다 이 시간에 신청을 하시는 거지? 진작 좀 해주시지.
더블 십이. 특수 기능 발사. My turn.
약간 이런 개념이네. 제 거 체험하는 거 보고 결정한다 이거잖아요. 그죠? 음.
랜드마크 건설.
타가리 막아! 차가 뺏고 속박가라! 호! 호! 쩌이 쩌이 쩌이! 야누스가 확실히 시원시원하구만. 야, 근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확실히 레다초 낄 때 상위 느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완벽한 세팅은 아니에요. 뭐가 완벽하냐면은 보조비 꼭바에 유티바 들어가고 어, 유티바의 펌, 초늘섬의 대출, 그리고 나머지는 간방, 마방 요렇게 끼는 게 일단 가장 이상적인 야누스 세팅인데, 어찌됐건 레다초를 쓸 때 가장 아쉬운 점인 속박이 없는 걸 약간 조금 대체할 수 있는 느낌이 살짝 드는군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이에요. 질문하기 시작하세요.
예.
더블 육
그러니까요. 예. 시원시원한 공격이 된다 이거죠.
건설.
야, 상대방 저기 유배가 없어. 개밥도둑 뺐어요.
더블 이 My turn.
다리검은 근데 어느 캐릭에 써야 될까?
삼. 랜드마크 건설. 더블 사. 획득 성공. 방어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카드 사용. 더블
간방 걸렸네. 따이!
이럴
이야, 역시 후턴 강캐 샌디. 그러니까 이 샌디가 제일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마주방에서 확실한테 만월한테는 서열 정리를 당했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근데 타 맵에서 약간 그 느낌이야.
주사위 던지를 정합니다.
후턴 제월 느낌이야. 마치 타 맵에서 제월이 선잡고 이제 조찌랄 떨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지는 것처럼 후턴 제월 느낌이 나요.
두 번째 차례네요.
그러니까 생태계의 교란종입니다. 원탑 캐릭은 아닌데 마주방 제외한 맵에서 후턴 잡았을 때 너무 세요. 자, 야누스 미러전 여기에서 좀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My turn.
사! 그렇지!
사. 획득 성공.
자! 청하백구 소박하라! 오!
대박!
좋았다. 아주 좋았고. 취소. 아, 아 이거 유배 뺄 수 있었는데 아깝다. 야누스를 또 오랜만에 써가지고 약간의 또 mistake가 있었네요. 잘가! 근데 잠깐만, 지금 슈실다보를 보기 위해서는 크로우를 만나면 볼 수 있겠는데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더블 십,
팔십 대추로 슈실섬에 박았는데 다른 캐 쓸 수 있나요?
더블 십이.
일단 야누스 쓸 수 있고요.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네, 면제각 말입니다. 면제.
My turn.
아, 아 뒤로 가기 안 터지네.
더블 이. My turn. 십,
아, 유배, 유배템이 어디 있는데? 아, 이게 유배템이구나. 아이씨. 에, 그래, 누굴 탓하겠냐. 아유, 저 템이 유배템인 줄 모르는 내 탈못이지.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자, 요번 턴에 일단은 공격을 어, 안 당하나요? 끝났어, 끝났어!
대박!
일단은 뭐 요렇게 쓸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러면 다리검을 좀 써보도록 할 건데, 다리검은 어느 캐릭이 써야 될까요? 일단은 뭐 가장 어울릴 것 같다는 샌디한테는 또 써볼 필요는 있겠죠. 매드론 자리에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마널한테도 좋아 보인다고요? 그러게, 레다초랑 같이 끼면은 해방 중복이네. 그러면 레다초를 빼고요. 아, 레다초 자리에 매드론을 넣으라고요? 아, 요, 요 조합으로 감속방어가 없다고요? 감방이 없 긴 한데, 그러니까 감방만 넣으면 딱 되네. 일단 감속방어 없이 한번 해봅시다. 괜찮다 싶으면은 넣도록 하자고요. 어호, 팝업. 야, 중복됐어요. 자, 매드론이랑 중복이 떠버렸고요. 그러게, 팝업이 지금 다 중복이네. 그러니까 수리검을 제가 계속 쓴다는 그런 이제 보장이 있으면은 투자를 하겠는데, 일단은 약간 조금 아직 보류 단계라서 그렇죠. 아무래도 겹치는 대로 가자. 난 샌디에 더 이상의 투자는 하기 싫어. 마주방 가봤자 내가 볼 때 메리트 없을 것 같고, 그냥 멀티버스 가서 면제도 있겠다. 그냥 못 버티면 뒤지는 거고, 내가 볼 때 마주방 말고 오히려 이 쉴드도 잘 녹이고 하다 보니까 공격력을 극대화 한번 해보자.
선이에요.
선 잡았어, 잡았어.
위험한데.
샌디 승률 별로냐고요? 마주방을 가자니 만월한테 지고 다른 맵을 가자니 선 잡았을 때 대책이 좀 안 선다라는 느낌이죠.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네요.
더블 사. My turn. 더블 이.
물론 이제 코스튬 투가 나와가지고
시상식 개최지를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삼. 시상식 개최지를 선택하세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개최지를 선택하세요. 더블 이 yes.
어 뭐야 상대방. 아 사놀이다가 이 나왔구나. 나이스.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오 좋아요. 잘 버텼습니다. 네. 이러면 이 게임 굉장히 유리해졌습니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시상식 개최지를 선택하세요.
따가리 막아!
Yes.
와우! 오! 호리검. 오 뭐야? 상상 이상으로 괜찮은데 샌디한테? 공격을 그냥 예 쉴드 빼는 건 우습고요. 이 상태에서 공격을 두 번을 했어요 방금.
차례네요.
딜은 존나 세네 진짜. 후턴 제월이다 진짜. 후턴 제월이야. 간방 넣어버릴까 그냥? 어 약간 충동적이긴 한데.
더블 이. 랜드마크
야 이제 일본어 나부랭이 어 똥류늘섬 이제 삼 주 뒤에 밤늘섬으로 바꿔 끼겠네. 물론 해방 때문에 그때도 똥류늘섬 쓸라나?
My turn.
좋았어.
더블 육. My turn.
아! 자 일단 이건 유배 하나를 좀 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유배를 하나 빼서라도 이렇게 해서 이동해서 예, 경유유배를 맞지 않기 위해서죠. 와 쉴드 부수는 건 그냥 뭐 일도 아닌 것 같아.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와 쉴드를 그냥 녹여버리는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와 이거는 여기서 윤을섬이 안 터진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대박!
자 일단 십일억 육억 대출 상대방.
십.
선일 때가 궁금하다고요? 선 잡으면 어떻게 답은 없죠. 지금 같은 경우도 간방이 없어가지고 이게 바로 이제 맞는다는 건 좀 아쉬운데 간방이 없는 게 아쉽죠?
방어 카드를 사용. 카드 사용.
My turn.
아, 다행입니다. 그래도 그렇게까지 비싸진 않아서 뭐 이겼네요. 이겼어!
이.
이겼어!
와, 얻었다.
와, 야, 레전드 레전드. 아, 야, 풀어주면 안 돼, 풀어주면 안 돼. 아, 잘못 눌렀네. 방법이 없네. 끝났어, 끝났어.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하세요.
자, 어차피 끝난 거 같고요. 아, 야, 왜 이렇게 자꾸 중요한 순간 윤울수만 터지냐? 걔 빈정상하네.
칠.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 그냥 상대 땅 밟으면 됐다고요?
블랙홀을 설치할 지역을 선택.
아, 잘가!
대박!
다호검이 생각보다 샌디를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다호검을 낄 거면 절대 마주방은 가지 마세요. 마주방은 어차피 지역방어에 다 처막혀서 이 다호검을 제대로 활용할 수가 없고, 어, 멀버 투에서 노는데 선 잡았을 때 한 턴만 버티면 된다. 약간 이런 식으로 약간 뻐겨야 될 것 같아요. 한 턴을 버티는 게 제가 볼 때 제일 중요한 것 같고, 한 턴만 버티면 내 턴이 돌아왔을 때 진짜 공격각이 너무 세게 잡히네요. 일단 어떻게 그럼 간방을, 아, 이걸 하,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를 하, 어떻게 해야 될까? 간방 삼십오짜리 없냐고요? 어, 삼십오짜리는 없네요. 아, 그냥 넣어버릴까? 다리검에 그냥 넣어버려. 두 개니까 하나 넣자. 그래. 매드론에 넣긴 애매하냐고요? 그니까 꼭 저기 다호검에 안 넣어도 돼요. 딴 데다가 넣어도 돼요. 보드에 넣으시는 게 어떻냐고요? 아, 보드에는 이미 넣었죠. 보드에는 그 얼리버드 영비추로 넣었어요 이미. 아, 이게 간방을 넣는데 이제 어디에다 넣냐가 이제 조금 이제 또 고민이 되네. 매드론에 넣으라고요? 다들 매드론 추천이 많네요. 이래놓고서 매드론을 안 쓰면 난감대수연데? 제일 좋은 거는 매드론이나 다호검에 펌 하나 달고 윤울섬이나 저기 슈실바류에다가 넣어놓는 게 돌려쓰기엔 제일 좋긴 좋은데, 지금 그렇게 보조를 갈아엎을 여건이 안 되네요. 지금 현재는. 윤울섬은 이미 꽉 찼죠. 돌릴 게 없어요 윤울섬은. 야누스에 넣어보라고요? 야누스에 넣으면 세팅 어떻게 잡냐고요? 아, 야누스에는 글쎄요. 야누스에 좋아요? 많이 좋아요? 야누스에다 쓸 거면 이게 정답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기다가 다호검에 간방 넣고, 그리고 슈실섬 들어가야지. 슈실섬. 야, 어찌됐건 유티바에 펌이 있긴 있어야 되겠구나. 어, 이거 쓰려면은. 그러면은 이거는 이거는 조절이 돼. 슈실바에 윤울섬 끼면은 일단은 이거는 어느 정도 조절이 되죠. 이렇게 하면 되고. 야, 그러면은 저기 야누스 세팅까지 고려했을 때 다호검에 일단 간방이 들어가야지 좀 맞, 맞을 것 같은데요. 왜냐면 또 야누스는 파바업이 생각보다 불필요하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일단 하나 넣읍시다. 두 개니까. 두 개니까 뭐 하나 그냥 넣어버리고, 이거 마지막으로 체험할게요. 이거. 오케이. 이러면은 면제 능력이 하나도 없네요. 에이스 해보는 거죠. 예. 어떻게든 되겠지. 스벨 거. 야, 만월인데?
두 번째 턴이에요.
그렇지, 후턴이야!
더블 십, 더블 십이,
자, 상대방 템 볼까요? 보스는 아닌데 봇 같네요. 펌이 없고.
랜드마크 건설. 십일, My turn.
가자고!
더블 이. 시상식 개최지를 선택하세요.
어이, 야, 근데 이 다리검이 좋은 게 올림픽으로 저기 설치물 삭제 기능을 활용하기에 약간 좀 유리한 부분이 없잖아 있네요.
십이. 랜드마크 건설. 삼.
땅아리 막아! 청각 뺏고 속 바꿔라! 이 다리검이 있으면은 야누스 미러전에서도 되게 유리할 것 같다는 생각은 듭니다. 상대방이 선 잡고 설계 쳐놓은 거 다 부숴버릴 수 있네, 아누비스를. 그거는 굉장한 저는 메리트라고 생각하고요.
Yes.
어! 아, 면제.
더블 이.
면제 발동 상대방. 선 잡으면 노답 아니냐고요? 그건 그래요. 지금 세팅에서 방어가 없어서 선 잡으면 좀 노답이긴 하죠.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무래도. 네.
랜드마크 더블 십이. 삼. 특수기능
대불건 해방 겹치네. 보조 딴 거 끼면 되는데.
넌 쉬어가야 해요.
와, 이건 진짜 메리트다. 와. 이야, 이, 야, 야누스를 무슨 뭐 이동기를 만들어줘 버린.
사.
아이! 주컨 실화인가? 아, 망한 것 같은데요.
십일. My turn. 칠. 더블 이. 랜드마크 건설. 랜드마크 건설. 사.
네, 슈퍼 올림픽 맵에서 메리트가 좀 있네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이럴 수가. 특수기능. 우와, 얻었다.
아!
이럴 수가. My turn. 더블 십이. 랜드마크
자, 상대방 윤을섬 다 빠졌어, 다 빠졌어.
My turn.
퇴자라!
더블 십이.
이긴 것 같아요. 정답 뺏고 속 바꿔라! 그렇지!
카드를 보관합니다.
아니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뭐 야누스한테 어울린다 안 어울린다를 떠나서 다리검 자체가 굉장히 매력적인 템임에는 틀림이 없네요. 처음에 이게 과연 좋을까, 샌디 말고 어울리는 게 없지 않을까 했는데 예상외로 제 생각 이상으로 공격각 잡기에는 아주 훌륭한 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이제 정리를 좀 하고 싶어요. 당연히 슈대보는 설명만 읽어도 어 이건 좋지 이거고, 다리검은 설명만 들었을 때는 아 이게 과연 좋을까였는데 써보니까 괜찮다라는 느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속박을 포기하고 아니면은 다른 걸 넣어도 되겠다 싶네. 여기 저기 대불건 자리에 속박을 포기하고 뭐 초대슈 같은 거 넣어도 이동기가 좀 더 많아지니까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요렇게 껴버려도 나쁘진 않겠다라는 생각은 드네요. 요렇게 껴도 속박이 없어지는 건 아쉽지만 이제 대신 대출이 들어가고, 아 다이아보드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끼고 그리고 유배 끼고 초늘섬 끼고 그렇게 해도 되죠. 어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은데 간방만 있다면, 간방이 근데 겹쳐가지고 간방 겹치는 거 빼고는 요렇게 세팅을 해도 그냥 다 때려치고 제가 볼 때는 샌디를 조금 괜찮게 만들어주는 템인 것 같아요. 다만 마주방에서 쓰고 욕하지 마세요. 마주방용은 아닙니다 절대. 어 요렇게 가는 게 좀 깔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만 신행템 체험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결론, 두 템 다 괜찮다. 어, 얼리버드 이벤트는 꼭 참여해라 라고 정리를 하면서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